오늘은 도마에게 임한 부활의 사랑을 여러분과 함께 보고자 합니다. 도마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토민 혹은 타옴, 이 쌍둥이라는 뜻인데요. 거기에서 음차를 한 것인데 헬라어로는 디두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쌍둥이라는 별명 아닌 별명을 가진 도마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공관복음에서는요, 제자들의 이름에 같이 이름이 기록될 때 빼놓고는 마태, 마가, 누가에 그가 무슨 한 일이 없습니다. 다만 요한복음에 단 두 번 나오는데 이 두 번 모두가 죽음과 부활에 관계된 사건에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그가 병들었을 때 바로 가지 아니하시고 이틀을 유하신 다음에 출발하실 때 제자들이 다 겁이 났던 것은 금방 거기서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가면은 유대인들이 돌로 칠 텐데 하는 염려를 할 때 요한복음 11장 16절에 그 도마가 다른 제자들을 향하여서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용감한 사람이었다. 다른 사람들 쭈뼛쭈뼛거리고 있을 때 앞서서 예수님과 함께 가자고 그들을 움직였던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조금 더 그 뉘앙스, 그 표현의 어떤 뒤에 숨겨져 있는 것을 바라볼 때에는 어쩌면 체념한 상태로서 이 얘기를 했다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오늘 우리가 교독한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시는 그 얘기는 예수님께서 내가 먼저 가서 처소를 예비하고 너희를 그 처소에 영접하겠다 말씀하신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그랬더니 바로 도마가 묻는 거죠. 14장 5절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도마의 이야기는 죽음과 부활에 직접 연결이 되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일어났던 사건 중에서 가장 먼저 보여지는 것은 제겐 숫자가 보여지는데 10대 1입니다.
지난주일에 본 것처럼 안식 후 첫날 부활절 그날 저녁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문을 걸어 잠그고 다 자가격리하고 있던 그 제자들한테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강의 인사를 하시고 그들에게 보여주셔서 기쁨 주시고 또 보낸다고 사명 주시고 그리고 성령 받으라고 하시면서 이것은 용서, 죄의 사함을 받는 일이라고 가르쳐 주셨을 그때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24절에 보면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라고 시작합니다. 가룟 유다까지 빼면 12제자 중에서 이제 도마를 빼고 나면 10명이 남았을 텐데 이 10제자들은 함께 있는 자리에 예수님이 오셔서 부활하신 사랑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본문은 도마가 그 자리를 비운 이유나 어떤 상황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10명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한 사람은 그 자리에 없었다가 못 만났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10사람이 특별히 믿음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 그 한 사람 도마가 특별히 믿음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만난 사람과 만나지 않은 사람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부활의 사랑을 체험한 10명이 아직 부활을 체험하지 못한 한 사람을 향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자연스럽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빈자리의 주인공들을 질책하거나 정죄하기는 쉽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부활 체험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부활이 믿어진다고 하는 것은 다 믿으니까 나도 거기 있으면 따라서 믿어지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묻어가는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25절에 보니까 그 10명의 제자들은 도마를 향하여서 우리가 주를 보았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본다는 말은 헬라어의 호라오라는 동사를 쓰는데 호라오라는 것은 보고 인식하고 명백히 분간하고 체험했다라고까지 번역하는 동사인데 이와 달리 에이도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건 우리 눈으로 보는 거예요. 눈으로 본다고 다 체험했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를 보았다. 우리가 예수님을 체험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간증하는 그 소식을 듣고 도마가 25절 하반절에 한 얘기를 보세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그를 의심 많은 도마라고 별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가 정말 의심 많은 사람이었을까요? 차라리 아직 체험하지 못하여서 믿을 수 없으니 나도 그 직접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확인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믿겠다고 말한 것은 도마의 신앙이 정직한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도마는 믿기지도 않는 것을 믿는 척하고 묻어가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손에 못자국, 옆구리에 창자국, 튀포스라고 하는데 도장 찍을 때 도장을 말합니다. 이것을 보고 내가 믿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보지 못하면 믿지 않겠다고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사랑을 먼저 만난 사람들은 두 가지를 해야 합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주를 보았다고 아직 그것을 믿지 않은 사람들한테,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한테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사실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만났던, 그래서 우리가 주를 보았다고 말했던 이 열 제자들도 그 아침부터 저녁의 시간에 이르길 때까지 하루 종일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무덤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돌아온 막달라 마리아가 먼저 그들에게 와서 한 말이 내가 주를 보았다 라고 18절에 먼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때 10명의 제자들은 그래? 그리고 믿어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빈 무덤을 보고 온 베드로와 요한도 그 자리에 있었을 텐데 그들은 여전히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면서 모인 곳에 문을 닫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마리아 한 사람과 10명의 제자들이 함께 있는 그곳의 분위기가 얼마나 어색했을까요? 누구는 봤다는 것이고, 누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고, 누구는 그렇지 그게 아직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인데 숫자가 1대 10입니다. 마리아의 부활 체험이 숫자에 의해서 의심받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본 사람은 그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습니다.
부활의 사랑을 먼저 만난 사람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아직 체험하지 못한 사람이 그 부활의 사랑을 만나고 체험할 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막달라 마리아는 저녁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들을 기다려주었습니다. 오셔서 샬롬, 평강의 인사를 하시고 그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을 때 나머지 10사람이 주님을 보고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막달라 마리아와 10명의 제자들이 그 자리에 없어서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했던, 그래서 아직 부활 사랑의 이 전 단계에 있는 도마가 그 부활을 만나기를 기다릴 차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24절과 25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민교회도 예수님의 부활의 사랑을 체험한 분과 그렇지 않은 분 둘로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먼저 체험한 부활이 있다면 아직 체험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내가 주님을 보았다고, 그리고 그들이 부활을 체험하는 자리에 함께 갈 수 있도록 기다리고 배려해야 할 것입니다. 너는 예수 믿는다면서 그것도 안 믿냐? 이렇게 정죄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도 언젠가는 과거에 믿지 못하고 살 때가 있었어요. 8일이 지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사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10명의 제자들 그리고 도마 함께 집안에 있었고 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습니다. 그 8일 동안의 시간이 얼마나 길었을까요? 10명의 제자들과 한 명의 도마 사이에는 얼마나 어색한 분위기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도마를 포함한 11 제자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8일 전에 10사람에게 하셨던 것처럼 먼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똑같은 인사를 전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27절에 도마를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하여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8일 전에 도마가 내가 그렇게 하기 전까지는 내가 믿지 않겠다고 말했던 그 말씀을 들으시기라도 했다는 듯이 주님께서는 손가락을 내밀어서 내 손을 보아라, 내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하여서 믿는 자가 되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기 믿는 자라는 말도 피스토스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피스토스라는 말은 페이도라고 하는 설득한다는 동사에서 나와요. 사실 우리가 누구한테 설득당하면요, 정복당한 것 같고 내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것 같고 굉장히 어떤 때는 부끄러워하거나 기분 나빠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올바른 일에 설득당하는 거, 올바른 일에 길을 만나는 거, 우리 영혼에 유익한 깨달음을 얻는 거, 이것은 우리 믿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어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가장 중요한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림을 하나 보실 텐데, 이태리의 화가 중에서 16세기 말에서 17세기 초까지 살았던 까라바지오라는 분이 계시죠. 미켈란젤로라는 이름인데, 그 미켈란젤로가 다른 미켈란젤로가 있어서 이분은 그 미켈란젤로라는 이름은 빼버리고 출신 지역을 따서 까라바지오라고 말을 하는데 1571년부터 한 40년 살았습니다. 1610년까지 살았는데 초기 바로크 시대의 화가고, 그가 성격이 굉장히 불같아서 그 욱하는 성격 때문에 폭행사건에도 많이 연루가 되고 심지어는 살인한 경력도 있어서 늘 수배당하고 도망다니고 이사를 그렇게 돌아다니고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40년도 안 사는 동안에 그가 남겼던 그림 중에서 특별히 명암법을 이용해가지고 성화의 주제를 굉장히 많이 그렸는데, 이를테면 잘 그리기 어렵고 좀 잔인해 보이는, 그 당시까지는 잘 그리지 않던 그림 중에서 뭐 세례 요한의 목이 잘린 것이랄지, 다윗이 골리앗의 큰 머리를 벤 거랄지, 이 참수하는 장면도 몇 개 그린 게 있고요. 굉장히 유명한 그런 화가였습니다. 그가 이 도마의 의심에 대한 그림을 그려놓았는데 그 그림을 가만 보면 네 사람이 거기 나와요. 예수님이 서 계시고 거기 한 사람이 예수님의 그 창자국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있어요. 바로 도마지요.
예수님의 머리 위에 가장 짙은 그림자가 져서 예수님의 얼굴을 가장 알아보기 어려운 그런 상태로 그려져 있는데 그 네 사람의 시선은 동시에 예수님의 창자국에 향해져 있습니다. 그 손가락을 집어넣고 있는 도마는 어깨에 옷이 좀 찢어져 있고 손톱에 막 때가 묻어져 있는 걸로 보아서 아마 농부나 혹은 무슨 목수나 이런 사람들처럼 그려져 있는 것 같고, 그 도마는 자기 호기심의 한계에 도달하여서 손가락을 예수님의 옆구리에 넣어 보고 있습니다. 그걸 보는 사람이 예수님이 환부인데 우리가 움찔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의 환부에 누구의 손이 들어왔다는 거. 통증을 공감하게 만드는 그림이에요. 가만 보면 그가 손을 집어넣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의 손을 잡아서 거기에 집어넣고 계세요. 오늘 본문에 있는 장면을 이렇게 그려놓으면서 까라바조가 우리에게 묻는 물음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의심한다고 할 때 그 의심이 파괴적인 의심이 아니라면 불신앙하고 좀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오히려 긍정적인 질문, 긍정적인 회의, 긍정적인 의심을 허용하지 않는 신앙이 있다면 그것은 독단에 빠지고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자기 혼자 독점한 것처럼 근본주의적인 극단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신앙과 의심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의심하는 사람은 다 믿음 없다고 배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차라리 아예 믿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무조건 부정하는 사람들, 부정을 위한 부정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의심은 나는 정말 믿고 싶은데 아직 믿어지지 않는 것에 대한 정직성을 가지고 갈증을 가지고 순례하면서 사모하면서 탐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종류의 의심이라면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네 손을 넣어보고 그리하여서 믿는 자가 되라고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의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희생하시고 용서하시고 나누시는 그 부활의 사랑은 도마가 가졌던 궁금증이나 나만 아직 믿지 못했던, 나만 그러면 그 부활의 사랑의 자리에 서지 있지 않았던 것에 대한 의심을 해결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자 28절에 보면 도마는 주님을 향하여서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고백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일 먼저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 1장 36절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예수님을 소개했고, 1장 41절에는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가 시몬한테 가가지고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라는 표현을 하고 있고, 4장 29절에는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영과 진리의 예배에 대한 얘기까지 다 들은 다음에 동네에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은 와서 보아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고 누구냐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경험을 한 다음에 베드로 제자들이 다 떠나가는 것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막 살을 먹어라 뭐 이런 얘기 하시니까 알아듣기 어렵다 그러면 사람이 떠나기 시작했거든요. 너희도 갈래? 라고 주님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한 대답 6장 69절에 보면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라고 말합니다. 나사로의 여자 형제였던 누이였던 마르다도 11장 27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종려주일에 입성하실 때에는 12장 13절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라고 예수님한테 지칭을 합니다. 그리고 부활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라보니, 나의 주님 혹은 나의 선생님 이라는 고백을 드렸습니다. 이 많은 고백들 사이에는 속에는 예수님의 성품이나 예수님의 속성을 잘 표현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도마처럼 온전하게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팬데믹 같은 구름이 몰려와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맛본 사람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도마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그 고백을 축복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라고 책망하셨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보고 믿는 사람도 복돼요. 그러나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도 복되다 라고 주님은 도마를 통하여서 오늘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하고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축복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배 임예하면서 읽은 베드로전서 1장 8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잖아. 그렇지만 사랑하잖아. 지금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잖아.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는 신앙 고백입니다. 전성경에 의하면 이 도마는 서기 52년도가 되었을 때 인도로 갑니다. 그래서 그 인도 남쪽의 끝부분인 케랄라라고 하는 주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20년 후에 72년도쯤에서 그 인도의 첸나이라는 곳에 이교도 제사장이 화가 나가지고서 그를 창으로 찔러 죽여요. 거기 지금 도마의 언덕이라는 순교 장소가 있고 거기 무덤이 있는 큰 성당이, 예배당이 있다고 해요. 뭐 전해지는 얘기니까 성경에 있는 얘기는 아니니까 제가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얘기는 없지만 그 이야기 속에는 정말 아주 우리를 감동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그가 목수일을 해가지고 굉장히 건축가 같은 그런 기술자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인도 지방의 곤다포러스라는 왕의 사절이 그를 찾아와서 우리 왕궁을 하나 크게 짓자고 그를 초대를 했어요. 근데 그 기술자가 거기 가가지고서 한 일은 자재나 이런 걸 모두 받으면 그거 가지고서 왕궁을 짓지는 않고요, 불쌍한 과부, 고아 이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에 다 써버리고 말아요. 왕이 며칠 후에 잘 짓고 있나고 가보니까 짓기는커녕 아무것도 없어졌어요. 다 없어져 버렸어요. 왕이 화가 나가지고 도마를 체포해가지고 죽여라 이렇게 사형의 엄명을 내렸는데, 그를 사형하는 그날 마침 왕의 동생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그 사형이 잠깐 연기가 되었는데, 그 죽었던 왕의 동생이 그 영혼이 하늘나라에 올라가는 기이한 현상을 보게 되면서 갔다 돌아와가지고 내가 가보니까 거기 찬란한 궁전이 있는데 도마라는 사람이 왕을 위해서 지은 거라고 그렇게 천사가 말합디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크게 감동받은 왕이 도마를 놓아줬을 뿐 아니라 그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개종해서 그 나라가 예수 믿는 나라가 됐다는 거예요. 물론 인도 전부가 그런 건 아니에요. 인도의 한 지역의 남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리지만 우리 사랑 지역하고 함께 섬기고 있는 유성교사님, 거기서 지금 식빵 나눔과 또 삼시세끼라고 해서 구호 물자들을 나누고 가고 있는데 10,000명 이상 벌써 후원이 들어와가지고 3,000개를 나누었다는 얘기 어저께 보고를 보고요. 그 삼시세끼 구원팩도요, 10,000원이면은 뭐 한 사흘씩 사람들이 먹고 산다는데 그게 없어갖고 폭동이 일어나고요. 지난 주간에는 정말 오남매를 둔 엄마가 아빠하고 음식이 없고 구해 먹을 수가 없으니까 서로 싸움을 하다가 그 다섯 아이들을 다 갠지스강에다 던졌다는 거 아니에요. 845 후원에 212팩을 나누었다고 어저께 글을 쓰는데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한 다음에 그곳 땅 인도에 갔어요. 13억 8천이 살고 있어요. 바라기는 도마처럼 견고한 믿음 가지고 부활의 사랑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